아, 아 미니언의 이동이 돼버렸네.
도저히 막을 수 없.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침착 없는 거는 아쉽긴 한데 그렇다고 불운으로 침착을 가져오기엔 애매해서 블루로 메꾼다는 마인드입니다.
덜 떨어진 놈들이나 옳고 그름을 따지지.
뭐지? 전판에도 내가 이거 말했는데 와드가 지금 왜 있지? 전 시즌까지는 지금 타이밍에 와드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절대. 그 와드 왜 있는지 아시는 분? 뭐 바뀌었나 뭐? 이런 탱챔프 나오면은 이거대로의 장단점이 있어요. 제드의 저점도 올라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네가 제드 성장을 막을 순 없어요. 자기들이 안 죽을 순 있는데 반면에 잘하는 메이지가 나오면은 제드를 아예 씨에스 파밍도 못하게 죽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반면에 이제 메이지 쪽에서도 뚫릴 리스크가 생기고, 그래서 좀 다 챔피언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보시면은 씨에스도 동률에 저 선제 공격도 몇 번 사이클 돌리고 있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탱커 상대하는 게 기분 나쁘면서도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뭔가 귀엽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가 출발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살아갈만, 아, 안되겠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웨이브 밀고 월식 나오겠다. 이 정도, 어? 이 정도까지는 괜찮긴 해. 오, 잡겠는데? 까비. 쓰레쉬 뭔가 잡을 것 같았는데. 와, 근데 민병대가 여기까지 적용되는 거 뭐냐? 텔포 육십 초 남았고, 이 텔포는 사이드 개입하는 데 쓰겠습니다. 사이온이 아래쪽에서 깽판 치고 있어서 나도 한 번은 도와주러 가야 돼, 이따가.
자, 아껴놨던 텔레포트로 저도 개입 한번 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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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만, 한입만, 한입만. 고마워. 아, 근데 그라가스 어둠의 수확도 한번 줘야 되는데 한 번에 죽어버렸네. 까비. 이래서 텔레포트 아껴놨습니다. 개입을 한번 해주겠다 했죠? 으, 미안. 얘 근데 노플이라며 갈까? 어? 어, 나쁘지 않네. 오히려 쓰레쉬를 노리면 되거든요, 이러? 아싸. 어, 이러면 제 캐리를 상대가 못 막게 됩니다. 결국에 삼 킬 영 대 영 어시에 천공이백사십 원, 폭결도 계속 스택 쌓이고 있고 상대 저 못 막습니다. 이러다 분당 씨에스거든요. 심지어 이게 탱커 상대할 때 흘러가는 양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흘러가. 솔킬 한 번은 못 따도 결국에 그냥 활약하기 좋은 흐름으로 이어진달까? 빨강. 꼭 해야 되는 건 없죠. 그냥 상황에 맞게 쓰는 겁니다. 상황에 맞게. 라인전 단계 때도 뭐 필요만 하다면. 오, 타워 데미지 씨 왜 이래. 깜짝 놀랐네. 안녕? 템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사람이 약속한 구원은 끝내주마.
도저히 막을
서렌 지지.
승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히 하지 못할 길 우리가 간다.
되었습니다.
에, 거기까지 들어가? 이번 판은 사일러스가 돌발격의 주문자결을 들고 왔거든요. 뼈방패가 굉장히 잘 활용될 것 같습니다. 뼈방패로 오십 맞고, 그리고 뼈방패가 있으니 밀려나지 않고서 나름 맞딜을 했죠. 덕분에 딜교환도 어느 정도 진행되고 라인은 라인대로 빠르게 당길 수 있죠. 이래서 뼈방패를 드는 겁니다. 오케이. W도 어느 정도의 거리는 도약하기 때문에 타워 한 대 맞게 한 거 좋았죠? 타워 한 대 또 들어가시고, 더블유큐 정타각이라 선제공격 쿨 안 돌았어도 더블유큐 한번 날려줍니다. 너무 확실한 각이라.
이제 우릴 저지할 수.
내려가다가 딜견 당할 수 있는 걸 계속 생각하면서 뼈방패를 한번 흡수해주고
퍼스트 블러드.
이 빠졌는데 안 되겠는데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로 피 없고 하니까 라인 한 턴 받겠습니다. 아, 사일러스 형 이건 아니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빠지면서 먹자 이제. 빠져야 돼. 아, 박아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 위험했네. 진작에 빠지면서 했어야 되는데. 왜냐면 위아래로 가두리 당하는 구도였다 보니까. 심지어 집탐도 안 잡았었구나 너. 돈을 얼마나 들고 있는 거니 친구? 이 사람 이천 원 들고 있었는데요? 굉장한 당돌함이구나. 이천 원 들고 오브젝트 싸움을 하다니. 야, 타워 센 거 봐라. 턴 빠르게 당겨 쓰긴 했는데 지금.
나약한 자들이나 전통에 연연하지.
생중입니다.
니달리 플 쓴 거 같죠? 방금 거리가 순간적으로 좀 멀어졌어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방금 대포웨이브를 밀지 않고 바로 집을 찍었던 겁니다. 이런 게 또 텔레포트의 이점이죠.
제압되었습니다.
턴 관리. 유리한 흐름을 쭉쭉 이어서 압박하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계정에 대한 그 뭐랄까 애착? 그런 게 좀 더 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이번 턴에도 잡을만 하겠다. 크산테 보였죠 위에? 아, 미니언의 이동이 돼버렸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그림자는 겁쟁이를 위한 것이지, 제드. 시간 만이 우리를 심판할 수 있다. 우리는 깨달은 존재다. 뭐를 원해? 감당할 수 있고
더블 킬.
완벽히 탈출. 더 이상 그 잘난 임무도 제약도 없다. 널 가루로 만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즉시 모조리 처치해주마. 미지의 존재를 맞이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진에 빠져선 우리가 겨우 악당 정도로 보여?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내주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한계를 넘어 진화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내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약자들이 원래 저한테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봐라. 조화의 꽃이 피는 법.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덜 떨어진 놈들이나 옳고 그름을 따지지.
학살 중입니다.
존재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